자, 시장은 기본계획 몇 년마다 재검토했어요? 5년. 기본계획은 5장이 수립했나요? 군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2번 도지사가 야, 대도시가 아닌 시 너 수립하지 마. 그러면 수립하지 아니할 수 있습니다. 대도시가 아닌 시 수립하지 아니할 수 있다. 3번 기본계획 수립권자는 기본계획 수립하려면 며칠 이상 공람? 14일. 30일 공람은 이 근처 누구였죠? 정비계획이 며칠 이상 공람? 30일. 4번 기본계획은 건폐율, 용적률, 건축물에는 무슨 계획이 들어가고 밀도계획, 사회복지시설, 주민문화시설 등 설치계획에 포함되어야 한다. 밀도계획은 기본계획 내용입니다. 기본 방침의 내용이다 아니다? 아니다. 5번에 수립권자는 기본계획에 자 빨리 키워드 생활권 설정, 생활권별 기반 설치계획, 주택 수급계획, 생활권별 주거지 정비 보전 관리 방향이 포함된 경우는 정비 예정구역의 개략적 범위나 단계별 정비사업 추진계획 순서 정하고 예정구역 정할 필요가 없다. 생략할 수 있다. 이미 생활권하고 범위가 정해졌기 때문에. 됐나요? 예. 6번 대도시장이 아닌 시장인 기본계획 내용 중 단계별 정비사업 추진계획 변경, 정비사업 추진 순서 정도 변경이면 경미라서 승인 받는다 안 받는다? 안 받습니다. 사업 순서 날짜 정도 바꾸는 것은 경비하는 거 봐서 승인 받는다 안 받는다? 안 받는다. 이렇게. 자, 여러분 여기 7번, 8번, 9번 안 배운 거거든요. 자, 여러분 한번 믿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세요. 정비계획 위반 대상 지역을 찾으랍니다. 뭐 찾으라고요? 정비계획 위반 대상. 무슨 사업과 관련됐는가? 1번 인구와 산업이 과도하게 밀집됐나요? 그 중에서 무슨 기능 회복? 도시기능 회복을 위하여 토지 합리적 이용. 도시기능 회복이면 재개발이에요? 재건축이에요? 재개발. 재개발은 자 열악한 주거환경 개선했었죠? 정비계획에서 열악한 동네에서 주거환경과 상업지역, 공업지역의 도시기능 회복, 도시환경 개선했죠. 도시기능 회복, 도시환경 개선, 그럼 누구? 재개발. 자, 그럼 여기 8번은 키워드가 단독이나 다주택인 밀집한 지역에서 주거환경을 자, 뭐라고 했어요? 스스로 보존, 정비, 개량. 얘는 누굴까요? 주거환경 개선사업 위반 대상 지역입니다.
안 배웠어도 어디서 끝나는 거예요? 용어정의. 그러고 보니까 배운 것 같죠? 확장본입니다. 확장본. 입안 대상지역 찾는 거. 한 번 더 기회를 드릴게요. 9번 입안 대상지역인데요. 노후불량 건축물의 수가 전체 건축물 수의 3분의 2 이상인지로서 아직 키워드 안 나왔죠? 정비 기반설의 정비에 따라 토지가 대지로서 효용을 다할 수 없게 되거나 과소 토지로 되어 누구의 환경? 도시 환경이 현저히 불량하게 될 우려가 있나요? 누구예요 이거? 재개발. 이렇게 찍어내는 거예요. 찍기 가르쳤어요. 찍기. 10번. 자, 기본계획 내용 중 정비사업의 계획기한을 단축하면 경미인가요? 기반설 규모 확대면 경미인가요? 면적 10% 미만의 축소면 경미죠? 공동이용시설 설치계획 변경하면 경미니까 심의 같은 거 거친다 안 거친다? 안 거친다. 승인 같은 거 받는다 안 받는다? 안 받는다. 11번. 대도시장이 아닌 시장은 기본계획 내용 중 계획기간을 못하는 것, 정비사업 계획기간을 단축하는 경우는 경미한 거죠. 도지사의 변경 승인을 받지 않아도 된다. 받아요 안 받아요? 안 받아요. 12번째. 경미인가 아닌가 보세요. 사회복지시설, 주민문화시설 등에 대한 설치계획 변경. 좋은 일 했죠. 정비구역으로 지정할 예정인 구역의 면적을 구체적으로 명시할 때 면적 몇 프로 미만? 구체적 명시로 몇 프로요? 20%. 건설 용적률 몇 프로 미만? 20%. 또 재원 조달에 관한 사항 변경. 무슨 사항이요? 재원 조달. 전부 다 경미로 봐서 지방의 의견 청취 절차를 거치지 아니할 수 있다. 승인 절차를 거치지 아니할 수 있다. 안전진단 요청할 때 몇 분의 몇 이상의 동의로 요청했나요? 10분의 1 이상의 동의로. 그럼 요청한 자에게 비용 부담 시킬 수 있다. 14번. 진입도 등 기반 설치하여 불가피하게 정비계획에 포함된 것으로 입안권자가 인정하는 주택단지 내 건축물은 안전한 대상에서 실시해야 한다. 제외할 수 있다. 이거 뭐죠? 자세 불량. 진입도로 기반 설치해서 불가피하게 정비에 포함되는 거기에 입안권자는 주택 건축물이 있죠? 자, 자세 불량. 대상이다. 제외할 수 있다. 제외할 수 있다. 구조 안전상 사용금지가 필요하면 제외할 수 있다. 입안권자가 인정해야 되죠? 정비계 입안권자는 입안 여부를 결정해서 누구한테 보고했나요? 특별시장, 광역시장, 도지사에게 결과 보고서를 제출했죠? 보고서 제출은 누구한테? 상급자, 국장이다 아니다? 아니다. 16번이 국장하고 기출됐던 문제입니다. 안전단 기관, 한국에게 안전단할 수 있다.
18번 시도사는 필요한 경우에 한국시설안전공단에 적정성 여부에 대한 검토를 의뢰. 시도사는 의뢰, 국장은 시도사는 의뢰, 국장은 요청. 19번 정비계획 위반권자는 안전에 드는 비용을 해당 실시를 요청하는 자 몇 분의 몇 이상의 동의로 10분의 1 요청하는 자에게 부담하게 할 수 있다. 20번 <clears throat> 정비구역 지정권자는 정비구역의 진입로 설치해서 필요할 때는 진입로 지역과 인접지역을 포함하여 정비구역 지정할 수 있다. 그러면서 나타나는 게 아까 자세불량이 나타나죠. 자, 21번 탈곡장 비닐하우스 농림 허가 받아요, 안 받아요? 안 받아요. 22번 관상용 주목을 임식재면 허가를 받아요, 안 받아요? 안 받아요. 그러나 경작지 임식재는 허가를 받아요. 경작지 임식재는 허가를 받아요. 23번 <clears throat> 가설건축물, 공작물 설치, 토지 형질 변경, 토석 채취, 토지 분할, 이동용이라는 물건을 몇 달 이상, 한 달 이상 쌓죠. 벌채식재 허가 받아야 되죠. 이때 건물의 건축, 가설건축물의 건축에는 용도 변경은 들어가지만 대선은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차라리 재개발, 재건축해라. 자, 24번부터는 문제가 뭐냐면요. 해제해야 한다 됐어요. 뭐라고요? 해제 의무죠. 자, 그러면 24번 문제에서 추진위원회 보인가 빨리 찾으세요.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그럼 몇 년? 3년 내 정비구역 지정 신청하지 않으면 해제해야 한다. 연 찾았나요? 25번. 자, 해제할 수 있다요? 해야 한다요? 해야 한다. 추진위원회 보여요, 안 보여요? 딱 보니까 보이네. 그럼 몇 년? 2년. 네. 자, 추진위 승인 신청하지 않으면 해제해야 한다. 26번 추진위 보이나요? 몇 년? 2년. 조합설립 인가 신청하지 않으면 해제해야 한다. 27번. 열심히 찾아봐요. 추진위 보여요, 안 보여요? 그럼 몇 년? 3년 내, 자, 사업시행 인가 신청하지 않으면 해제해야 한다. 28번 키워드. 누가 시행? 토지 등 소유자. 그 다음 대상 누구요? 재개발. 몇 년 내 사업시행계획 인가 신청하지 않으면 5년 해제해야 한다. 29번. 정비구에서는 주택법에 따른 지역주택조합원 모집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여기까지.